자 오늘 해볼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 오랜만에 롤을 하네요. 제가 한한달 가량을 롤을 접었어요. 요새 불서에 빠지다 보니까 불서만 주고장성 한다고 롤을 거의 한달 정도 안 해가지고 지금 프리 시즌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더 걸렸어요. 제가 이제 불서도 슬슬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재미도 없어져가지고 다시 롤로 복귀했는데 하식스가 생각보다 좋아졌더라고요 이게. 캐릭터가 내가 알고 있는 카직스는 3티어 4티어에서 허덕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2티어가 되었더라고. 근데 솔직히 말이 2티어지. 솔직히 1티어랑 비까 쳐가지고 엄청 좋아졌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할 거는 카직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서 알아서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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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스킬 두개 빠졌으면 죽어요. 딱 봐도 바탕갱인데. 오케이. 이 정도면 해줄만큼 해줬다 나도. 이건 내가 채 먹는 것보다는제가 먹는 게낫지너무 깔끔하게 버리는 거 아니야? 불쌍해 루시안. 루시안 <laughs> 불쌍, 존나 불쌍해. <laughs> 어떻게? 탑페인이어가지고 레드도 뺏겨. 어떻게? 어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냐? 나 원딜 유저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지? <laughs> 아 근데 저것도 팩트야. 안해도 이겨. <laughs> 솔직히 쓸모 없긴 해. <laughs> 얘 지금 솔직히 말해서 상대팀 <ım Laser> 상대 스킬 몇개 빼주는 거 말고는 <Overwatch> 솔직히 뭐 하는 게 없긴 해요 지금. 오케이 <ED> 잘나고 <웃음> 뭐지? <웃음> 뭔데? <laughs> 어저 친구 마음에 들어 도감을 나눴어 저 친구 너무 슬퍼하는데? 게, 게임이 이래가지고 게임이 이래가지고 너무 슬퍼해 나저 친구의 감정을 느꼈어 봐봐 행복하잖아